요즘 달러 스테이블 코인 얘기 들어봤어? 이게 지금 미국이 완전 작정하고 추진 중인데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달러가 바로 이동하는 시대가 오는 거야. 은행? 이제 필요 없어. 은행이 손가락만 빠는 시대가 곧 온다는 거지. 생각해봐. 원화는 어떻게 되겠어? 한국은행? 존재의 이유가 사라질 수도 있다고. 이미 하원에서도 법안 올라가고 미국이 이렇게까지 진지하다는 건 거의 게임 끝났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나라? 여의도에서는 아무 말도 없지. 공부하는 사람들 다 어디 갔냐? 이게 우리 미래를 결정할 큰 변화인데 빨리 움직여도 모자랄 판에 답답하지 않냐? 스마트폰이 은행 역할을 대신하고 달러가 중심이 되는 이 변화 속에서 우리가 방향 제대로 잡아야 돼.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우리끼리만 손해라고. 미국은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미래 금융 생태계를 자신들 중심으로 재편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현실을 제대로 직시 못하는 것 같아. 예를 들어 지금 이 코인들이 스마트폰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라 보안도 철저하고 자금 거래가 더 투명해지는데 우리가 이 흐름을 놓치면 안 되잖아. 이건 단순히 돈 얘기가 아니라 무역, 금융, 정보까지 연결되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장악하려는 싸움이라고 봐야 해. 우리도 이 판에 뛰어들려면 빨리 준비해야지. 미국은 이미 다 깨어났고 중국은 자기 안에서 철저히 준비 중인데 한국은? 만약에 우리 방향 제대로 못 잡고 바로 달리지 않으면 게임 끝이라는 거야. 이게 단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만 오는 게 아니야. 스마트폰이 곧 은행이 되고 모든 자금 거래가 훨씬 더 간편해지는 세계가 열리는 거지. 그리고 이 과정에서 누가 먼저 준비하느냐에 따라 게임의 승자가 결정될 거야. 미국은 이미 판을 갑자기 뒤집을 전략까지 짜놓고 있고 중국은 방화벽으로 자기들만의 생태계를 구축 중이야. 근데 우리나라? 방관만 하고 있다가는 글로벌 경제판에서 뒤처질 게 뻔해. 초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방향을 잡고 달려야 하는데 이 얘기에서 목 터져라 떠들어도 관심 없는 거 보면 너무 답답해. 빨리 준비하지 않으면 그저 당하는 입장이 될 뿐이야. 스마트폰에서 폰으로 바로 이동하는 달러, 이게 진짜 혁명이라니까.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 금융 시스템, 특히 은행들 완전히 흔들릴 수 있어. 은행들, 이제 뭐하냐? 예금도 뺏기고 외환 수수료 먹는 것도 못하고 그냥 시스템 밖으로 밀려나는 거지. 그런데 이게 단순히 금융 얘기로 끝나지가 않아. 무역, 정보, 이런 거 전부 연결되고 결국엔 미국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야. 이 상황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넋 놓고 있으면 다른 나라들 밑에서 굴리는 꼴 나는 거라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딱히 뭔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이 흐름 자체를 아예 모르고 있는 사람들 투성이야. 그러면 결과는 뻔하지. 남은 역할은 소비자 아니면 그냥 도태. 이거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
이제라도 움직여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돈 문제로만 보지 말라니까. 세상이 변하는 속도가 엄청난데 우리만 이 흐름을 놓치고 있다니까? 스마트폰만 있으면 은행 같은 중간 단계를 통째로 건너뛰는데 이게 기존 금융 질서를 완전히 깨버리는 거야. 그리고 미국은 이미 이 플랫폼 독점을 노리고 있다니까. 결국엔 무역도 금융도 정보도 다 자신들이 통제하려고 작정을 한 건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뒤처져도 괜찮겠냐고. 이건 단순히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야. 나라 전체의 미래가 걸려 있는데 왜 아무도 심각하게 보질 않냐고. 이제라도 방향 제대로 잡고 미래를 준비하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디지털 달러가 아니라 이걸로 전 세계 금융의 게임 체인저가 되려는 거야. 은행 필요 없다니까? 스마트폰으로 바로 거래 끝. 근데 이 속에서 우리는 뭘 하고 있냐고. 사람들은 아직도 달러 연동된 가상화폐라며 가볍게 보는데 이건 그냥 시작일 뿐이고 점점 더 큰 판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 우리가 여기서 제대로 안 움직이면 경제 주도권은 영원히 남의 손에 가게 되는 거지. 지금 당장 깨어나야 해. 그리고 이걸 단순히 남의 얘기처럼 넘기면 안 돼. 지금은 미국과 중국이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하고 있어? 스마트폰 많은 나라 중 하나인데 이 강점을 왜 제대로 못 살리냐고. 이걸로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어야 하는데 아직도 예전 방식에 얽매여 있어. 결국 중요한 건 정보야. 정보가 곧 힘이고 금융, 무역, 모든 걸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는데 우리가 이 흐름을 선점 못하면 뒤처지고 마는 거야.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이 새로운 세계 질서 속에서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니까. 안 그러면 남들이 만든 게임에서 그저 따라가는 입장이 될 뿐이야. 시간 없어. 그래서 왜 이게 중요한지 잘 봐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니야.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재편할 무기가 되는 거라고. 스마트폰에서 다이렉트로 송금 끝나면 은행들은 뭐 하겠어? 결국 생존 위기라는 거야. 미국은 이미 다 준비 끝났고 법안까지 추진 중이야. 그럼 우리는 아직도 방향 못 잡고 헤매고 있는데 이러다 진짜로 가만히 당할 수밖에 없다고. 이건 단순히 나라 경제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글로벌 금융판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느냐의 싸움이야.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딱 하나야. 빨리 움직여서 이 흐름에 올라타는 거. 그냥 지켜보는 건 답이 아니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단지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금융 시스템 전체가 뒤집힐지도 모르는 상황이야. 스마트폰이 은행 역할을 한다고 생각해봐. 모든 거래가 몇 초 만에 끝나고 국경 따위는 의미 없어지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기술도 있고 스마트폰도 많은데 제대로 활용 못하고 뒤처지는 거 너무 안타깝지 않아? 지금 당장 준비하고 배우지 않으면 남들 게임판에서 놀아날 뿐이야. 늦기 전에 깨어나자고. 그리고 이게 단순히 미래의 얘기가 아니라니까. 이미 미국은 법안도 만들어 놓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 세계 금융시장을 장악할 준비를 마쳤다고. 스마트폰에서 바로 거래 끝내는 시대가 오면 중간에 은행 같은 건 의미가 없어지겠지. 그러면 한국은행? 존재 자체에 의문이 생기지 않겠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여유롭게 구경만 하고 있으니 답답하지 않냐? 느려 터진 대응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뻔하지. 지금 당장 깨어나서 이 흐름을 타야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어. 더 늦기 전에 행동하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히 디지털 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판의 지각 변동 그 자체라는 거야. 미국은 이미 시스템 완비, 법안 정비 끝냈고 스마트폰 한 대로 은행 대신하는 시대를 열 준비가 됐다고. 근데 우리나라는 준비 부족, 방향 감각 상실, 그저 느릿느릿. 지금이 기회야. 스테이블 코인은 기존 금융 체계를 송두리째 바꿀 힘이 있는데 이걸 잡지 못하면 우리 자리도 없어진다고. 기술력, 스마트폰 강국 다 좋은데 그 강점을 지금 못 살리면 그저 뒤처지기만 하는 거야. 한 발 늦으면 끝이야. 지금이 바로 움직일 때야. 그래서 결론은 이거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작고 가벼운 변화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폭풍 같은 거라고. 이제는 은행도 필요 없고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거래가 끝나는 시대가 오는 거야. 근데 이걸 우리나라가 제대로 준비 안 하고 있으면 그냥 시대의 변화에 깔려버리는 수밖에 없어. 미국은 이미 다 스타트 끊었고 중국은 자기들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나라 아직도 헤매고 있다니까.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지금이라도 이 흐름에 올라탈 준비를 하고 새로운 변화의 중심에 서야 한다는 거야. 스마트폰으로 은행 없이 바로 거래가 가능해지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오면 우리의 일상도 크게 바뀔 거야. 국경도 환전도 필요 없이 누가 먼저 이 흐름을 잡느냐가 승패를 가를 판국인데 우리가 이렇게 뒤에 머물러 있어도 되겠어? 미국은 이미 준비 끝났고 중국은 자기들만의 시스템을 강화 중인데 우리나라는 뭔가 빠르게 움직여야 할 때야. 이건 단순히 금융의 변화가 아니야. 무역, 정보, 플랫폼, 이 모든 걸 재편할 신호탄이라고. 그래서 지금 정신 차리고 기술력과 플랫폼 강점을 활용해야 미래에도 우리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야. 지금 세상이 진짜 빠르게 바뀌고 있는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그 변화를 이끄는 핵심이라는 거지. 미국이 이미 스타트를 끊었고 중국도 자기들만의 방식으로 달리고 있어. 근데 우리나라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제대로 활용도 못하고 있으니 답답하지 않냐고. 이건 단순히 금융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미래의 문제야. 지금 바로 깨닫고 준비해야 해.
늦기 전에 나가서 움직이자고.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할 때야. 지금 세상이 이렇게까지 빠르게 바뀌는데 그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면 끝이야. 미국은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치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 흐름 타지 못하고 뒤처지면 심각한 타격이 올 수밖에 없어. 스마트폰 한 대로 은행 대신하고 국경 없이 거래가 가능한 시대가 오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 강점을 살리지 못하면 결국 세계 경제에서 뒤처지는 건 시간 문제야. 그러니까 이제는 행동해야 돼. 지금 당장 공부하고 준비하고 이 흐름 속에서 우리만의 자리를 만들어야 해. 아직 늦지 않았어. 아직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뭔지 잘 모르겠다고? 간단히 말하면 스마트폰 하나로 은행 없이 돈이 바로 넘어가는 세상이 온다는 거야. 미국은 이미 법안까지 준비해서 이걸 중심으로 금융 시스템을 새로 짜고 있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다가 게임에서 밀려나는 거지. 생각해봐. 은행 없어지고 환전도 필요 없고 국경도 상관없는 거래가 가능해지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 이제는 진짜 깨어나야 돼. 공부하고 준비해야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지. 마지막 기회야. 놓치지 말자. 결국 이건 우리 미래가 걸린 문제야. 지금 스마트폰으로 모든 금융이 움직이는 시대가 오면 기존 시스템에 묶여있는 우리는 그냥 뒤처질 수밖에 없어. 미국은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새 판을 짜고 있고 중국도 내부적으로 치열하게 준비 중인데 우리나라는 뭐하고 있냐고. 답답하지 않아? 스마트폰 강국, 기술로 앞서 있는 게 다 무슨 소용이야. 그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소용없잖아. 지금이라도 공부하고 준비하고 방향을 잡아야 해. 안 그러면 남들이 만든 길 따라가기만 하느라 끝없이 뒤처질 거야. 아직 시간 있어 움직이자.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 그럼 안녕.